야, 삼십사 번은 먼저 안에 거 제곱 먼저 하면 돼. 이렇게 제곱하면 얘 얼마냐? 일이고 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사고 마이너스 사 아이의 n승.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아이의 n승 이렇게 되고, 얘는 제곱하면 사 빼기 일 플러스 사 아이야. 그래서 얘는 뭐야? 삼 플러스 사 아이의 n승. 그러면 얘 차이는 뭐야? 마이너스, 결국 뭔 차이냐? 얘 마이너스 앞으로 나오면 마이너스 일의 n승에 삼 플러스 사 아이의 n승 이렇게 돼. 삼 플러스 사 아이의 n승. 그럼 얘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일의 n승이 일이 되는 n값 찾아라 이거야. 그러면 n이 뭐가 돼야 돼? 짝수가 돼야지. 그래서 이, 사, 육, 팔 이렇게 됐나요? 여기까지? 네, 다음 삼십칠 번 갈게. 삼십칠 번. 삼십칠 번 보자. 야, 삼십칠 번 보면 영이 아닌 복소수 z에 대해서 지아이가 z바가 된대. 그리고 z하고 z바의 제곱을 했더니 이거 뭐야? z바 빼기 이를 만족한대. 그러면서 문제는 뭐야? 문제는 마이너스 사 아이 그리고 z의 오십 승을 했을 때 뭐야? 이의 n승, n값 찾아라 이거야. 그러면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되니까 먼저 어떤 조건이 뭔지 모르니까 z를 a 플러스 bi라고 하자. 그러면 z bar는 뭐가 돼? a 마이너스 bi가 되겠지. 여기까지 됐나? 그러면 여기에다가 i를 곱하면 얘 할 거야. 얘 i를 곱하면 에이아이가 되고 i를 곱하면 마이너스 b는 결국 a 빼기 bi가 돼. 그러면 실수부 a하고 마이너스 b가 어쨌든 같아야 되네. 이렇게. 다시 말하면 z라는 건 이제 z라는 건 어, b 대신에 마이너스 a니까 a 빼기 에이아이라고 해요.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z바는 이제 뭐로 보면 돼? a 플러스 에이아이로 보면 된다고. 이렇게. 그래서 얘를 보면, 이렇게? 얘를 보면 이제 <clears throat> z를 그냥 곱할까? 예? Z. 예, z를 곱할까? 이렇게. z를 곱하면 z바에, 아이, 그냥 이거 지워도 되지 이제. 그냥 얘만 정리를 해야 되거든? 예? 제, 정리? 근데 정리를 할 때 좀 정리할게. 야, 잘 봐. 야, z바라는 거는 지아이잖아. 그렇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할 거야. Z. z바라는 건 지아이의 제곱. 그리고 얘는, 얘는 뭐야 이제? 어, z바니까 지아이 빼기 이 이렇게 생각해도 돼.
그러면 얘는 지금 뭐야? 마이너스 z 제곱이야. 그래서 얘랑 약분되니까 여기 뭐 남아? 마이너스 z가 남지? 그게 zi 빼기 이와 같다 이거야 지금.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하자. 야, 이거는 z라는 건 이제 뭐 얘인데 마이너스가 붙어있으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에이아이는 z에다 i를 곱하면 에이아이고 i 제곱이니까 플러스 a가 되고 빼기 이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얘랑 얘랑 같아야 된다고. 그러면 결국 얘하고 얘는 없어지겠지. 그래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이에이는 마이너스 이. 아, a는 얼마? 일이야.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지울게. 다 했어 이제. 야, z가 이제 뭐야? z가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i라고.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돼? 지울게 이제. 야, 이거 그러면 z 오십 승이란 건 z 오십 승이란 건 z 제곱의 이십오 승이잖아. 그러면 얘 z 제곱은 일 마이너스 i의 제곱이니까 얘 마이너스 이 아이지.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 아이의 이십오 승 이렇게 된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의 이십오에 i의 이십오 승. 근데 i의 이십사까지가 i니까 마이너스 이의 이십오에 i가 되겠네. 그래서 이 제트 오십이 뭐라고? 마이너스 이의 이십오에 i라고. 그러면 결국 이거 n승이니까 약분되고 더하기 더하기 되고. 근데 얘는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결국 뭐야? 이의 이십삼 승. 그래서 n은 얼마? 이십삼 되네. 됐습니까? 여기까지. 다음 삼십구 번 갈게. 삼십구 번 가자. 야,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야, 삼십구 번 보면 이거야. 에프엔은 n 플러스 일 아이에 어, n에 i에 n 플러스 일이야. 다음 기역, 니은, 디귿 조건 하래. 그러면 먼저 에프이엔부터 찾아봐야지. 이엔. 이엔이란 건 이엔 플러스 일 아이, I 여기 n, n이니까 여기 이엔 빼기 이엔 i에 이엔 플러스 일이야. 돼안 돼 여기까지. 그러면 잘 봐. 여기에서 얘는 이거는 이 값은 뭐야? i의 이엔에 곱하기 i랑 같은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얘가 공통이잖아. 얘가 공통이니까 i의 이엔승을 묶으면 남는 건 이엔 더하기 일 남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엔의 i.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엔의 i 이렇게 남아. 근데 먼저 얘, 얘 보자. i의 제곱의 n승이니까 얘 마이너스 일의 n승이야. 그러니까 이 값은 i 이엔은 결국 얘는 마이너스 일의 n승이야. 그러면 이게 끝났지, 하나. 에프 이엔. 이엔 형태 끝났어. 그리고 나서 지금 뭐야? 에프 이엔 마이너스 일. 에프 이엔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n 대신에 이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얘는 이엔이 되고 i의 이엔 마이너스 일 빼기 이엔 마이너스 일이고 i의 이엔 어, 이엔이 되지, 이렇게. 됐어. 그러면 얘는 잘 봐. 얘라는 건 결국 뭐야? i의 이엔승에 i의 마이너스 일승이야. i의 마이너스 일승은 뭐야? i분의 일이야. i의 분의, i분의, 그러니까 i의 마이너스 일승은 i분의 일이야. 얘는 마이너스 i야. 비교하면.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이건 결국 이 값은 마이너스 i라고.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야. 여기에서 얘로 묶을, 얘로 뭐야? 공통인수 뽑아낼 거야, 지금부터. 오케이? 공통인수 i 이엔은 아까 마이너스 일의 n승으로 뽑-, 뽑으면 여기 남는 건 이엔이랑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이엔 i. 그리고 얘는 다 뽑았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 이게 에프 이엔이야. 계산한 게. 그래서 지금 뭐야? 이 두 식을 어떻게 빼? 그러면 이 두 식을 빼, 이, 이걸 빼라는 거잖아. 그러면 얘 빼면 마이너스 일의 n승이고 얘 빼면 얘 없어져. 이렇게. 그러면 얘 빼니까 결국 사 엔 남지. 그러면 얘는 뭐야? 실수 맞네. i가 없잖아. 그래서 기역 정답. 됐나요, 여기까지? 네? 지울게. 이거 밑에 거 지운다 이제. 예. 지울게. 그러면 이제 니은. 니은은 뭐야? 뭐 해야 돼? F? 이엔 플러스 일. 똑같은 거지 결국. 그러면 얘는 이엔 플러스 일이면 이엔 플러스 이가 되고 i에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일 빼기 이엔 플러스 일 되고 여기에다 이엔 플러스 일이니까 i에 이엔 플러스 이가 되겠지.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얘, 얘는 i의 이엔 곱하기 i고 얘는 i의 이엔에 곱하기 i 제곱이지. 당연히 i 제곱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얘 정리하면 얘도 얘로 공통인수를 뽑을 거야 지금부터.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일의 n승이야. 그리고 가로 다음에 이엔 플러스 이하고 i. 아, 이엔 플러스 이 i 되고 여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이엔 더하기 일 이렇게 돼.
됐습니까? 그래서 이 두 식을 이제 이 두 식을 어떻게 빼래. 이제 얘를 빼래. 또 그러면 얘를 뺀다는 건 얘를 빼는 거하고 똑같지. 그럼 빼봐. 그러면 마이너스 일의 n승 공통이니까 어 얘에서 얘를 빼는 거지. 그러면 얘는 통으로 없어져 이거. 그러면 얘에서 얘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엔아이에서 얘를 빼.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이아이를 빼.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일의 n승이고 결국 <clears throat> 얘 정리하니까 맞지? i 제곱. 어. 아, 빼니까 잠깐만 뭐 돼? 그러면 정리하니까 얼마냐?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사엔 마이너스 사엔 아, 안 보여. 해봐. 빼기 이에 i 이렇게 나오겠지. 돼? 그러면 여기에선 뭐야, 실수부가 아예 없지? 얘는 허수만 존재하잖아. 그래서 얘는 실수부가 영이다. 그래서 니은 정답이야. 됐나요? 자, 그래서 기역 니은 지금 정답. 다음. 다음 디귿 할게. 디귿. 에프엔부터 에프삼에. 그러면 에프엔은 얘지. 그러면 에프엔 더하기 일은 n 더하기 이가 되고 i의 n 더하기 일. n 더하기 일이고 i의 n 더하기 이가 되지. 그리고 fn 더하기 이는 n 더하기 삼이 되고 i의 n 더하기 이 빼기 n 더하기 이가 되고 i의 n 더하기 삼. 다음에 f n 더하기 삼은 n 더하기 사가 되고 그리고 i의 n 더하기 삼 빼기 n 더하기 삼이고 i의 n 더하기 사. 돼? 그러면 잘 봐. 야, 얘는 뭐야? 그냥 i의 n승이지. 맞죠? i의 사승은 일이니까 의미 없잖아. 그래서 이 식을 어떻게 한대? 이 식을 다 더해. 더할 거야 지금부터. 잘 봐. 야, 얘랑 얘랑 더할 거야. 하나. 얘랑 얘랑 더할 거야. 그러면 n 더하기 일에서 얘를 빼는 거니까 남는 거는 일에서 마이너스 삼 빼니까 마이너스 이가 남고 i의 n승 이렇게 돼. 돼? 그리고 얘 이제 더할 거니까 얘랑 얘랑 더할 거야. 더하면 마이너스 n 플러스 n 없어져서 여기는 이가 남고 i의 n 더하기 일 돼. 돼? 그리고 얘랑 얘랑 공통이니까 얘를 더하면 얘랑 얘랑 더하면 n은 없어지고 더하기 이네. 이에 i의 n 더하기 이 돼. 이렇게. 그리고 남는 거 얘랑 얘랑 더해. 더하면 얘도 이에 i의 n 더하기 삼 돼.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서 i n승을 뽑아. 이렇게 i n승을 뽑으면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i n승 하니까 얘는 이 아이가 되고 얘는 i 제곱, i 제곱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고 얘는 i 삼승이잖아. i 삼승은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이 아이가 돼. 그래서 얘, 얘 없어지잖아. 그래서 얘는 결국 마이너스 사에 i의 n승 돼. 이렇게. 그럼 문제에서 얘가 실수가 영이냐 실수가 영이냐 틀렸지? 왜 틀려? n이 사라면 얘가 n이 사라면 i 사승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 나오지. 그러면 실수는 영이 아니지. 돼? 그래서 답 몇 번? 삼 번 된다. 기억니은. 다음 사십구 번 갈게. 사십구 번. 자, 사십구 번 보자. 사십구 번. 야, 사십구 번은 이거야. z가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야. 근데 이거 어디에서 봤냐 이거야. 얘는. 얘는 어디에서 봤어? x 삼승은 빼기 일은 영에서 봤어. 그래서 x 마이너스 일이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이 되는 근 구하면 이분의 마이너스 풀마 루트 삼 아이야. 얘, 얘에서 나오지. 그러니까 이거에 이 방정식 두 근이 지금 뭐라는 거야? z하고 z bar라는 거야. 다시 말하면 얘란 건 아, z 삼승은 일이고 z제곱 플러스 z 플러스 일은 영이다. 이게 나와야 돼. 자, 알지? 이거에 대한 이론 다 적어줄게. 만약 이거의 이론은 z가 얼마? 마이너스 일이고 z, z bar는 일이고 z제곱은 z bar 여기까지 다 나와야 돼. 원래. 됐나요? 근데 지금 이 검은색만 알아도 문제 풀 수 있어. 이건 이론 정리해서 다시 공부해. 그래서 지금 뭐야? 사십구 번은 z, 이제트 제곱, 삼 제트 삼승, 사 제트 사승, 그냥 여기까지만 오승, 육 제트 육승 해서 땡땡땡땡 해서 백 제트 백승까지만 적어줄게. 해봐. 예. 한다. 야, 얘는 그냥 z야. z제곱은 얘 넘긴 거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z야. z 삼승은 일이니까 더하기 삼이야. 여기까지 한 거. 그러면 얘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제트야. 그래서 얘는 일, 얘랑 하니까 일 마이너스 z. 이렇게.
다시 말하면 내가 요걸 정리한 게, 이걸 정리한 게 뭐라고? 일 마이너스 z다 이거야. 됐나요? 그러면 얘도 똑같이 정리해봐. 여기 뭐 사 제트고 얘는 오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z고 더하기 얘도 정리하면 일 마이너스 z야. 다시 말하면 세 개씩 일 마이너스 z가 나온다 이거야. 그러면 전체 백 개니까 구, 구십구에 z 구십구까지는 뭐야, 세 개씩이니까 이게 몇 번 나와? 서른세 개 나온다고. 그리고 얘는 백 제트는 z 구십구가 일이니까 얘는 뭐야? 백 제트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정리해. 얘는 삼십삼 마이너스 삼십삼 제트 더하기 백 제트 이렇게. 그러면 결국에 얘랑 얘랑 하니까 얼마야? 육십칠 제트 더하기 삼십삼이 되겠네. 됐습니까, 여기까지? 근데 지금 뭘 구하래? 뭐 A 플러스 비아인데 이거 다 지울게. 끝났으니까. 잘 봐. 얘잖아. 지금 뭐야? 육십칠 Z가 뭐라고? 얘라고. 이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게 Z라고. 그리고 더하기 삼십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지금 뭐야? 이분의 마이너스 육십칠 빼기 육십칠 루트 삼 아이 더하기 얘는 이분의 육십육이지. 얘 계산해. 그러면 계산하면 이분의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십칠 루트 삼 아이지. 돼? 아, 근데 뭐 굳이 정리 안 해도 된다. 야, 여기에서 끝났지? 문제 답은. 그래서 A가 지금 얼마? A가 삼십삼으로 간 거고 B가 Z니까 B가 얼마? 육십칠로 본 거네. 그래서 B에서 A 빼니까 삼십사. 이거 굳이 이거 계산할 필요는 없네. 형태. 다음 오십일 번. 야, 오십일 번도 같은 문제니까 넘어갈게. 오십일 번도 지금 뭐 돼 있어? Z, Z가, 아, 오십일 번 봐야 되겠다. 잘 봐. 사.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삼 아이야. 아까하고 좀 다르지? 오케이? 만약 이게 이였다면 오십 번 문제랑 같아. 맞아? 근데 얘는 사잖아. 그러면 이를 넘겨. 이렇게. 그러면 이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삼 아이야. 그랬더니 내가 원한 형태 나왔잖아. 그래서 얘를 잠깐 x라 하자 이거야. 그러면 x가 얘라는 거잖아 지금. 그럼 아까 오십 번처럼 뭐야? 아, 엑스 삼승이라는 건 엑스 삼승이랑 일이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그러면서 문제 끝났, 다 했어 이제. 문제는 일 플러스 이 제트 이제트의 제곱, 이제트의 삼 승 이렇게 해서 땡땡땡땡 얼마? 뭐 이제트의 칠 승까지 온 거죠. 그럼 뭔 말이야? 얘는 일 플러스 얘 x로 했으니까 x제곱, x 삼 승, x 사 승, x 오 승, x 육 승, x 칠 승이다 이거야. 그러면 이게 얼마야? 영이잖아. 얘 때문에. 그러면 얘도 얼마? 영이라고. 그러면 얘는 이거 두 개 남잖아. 얘는 얼마야? x 삼 승이니까 얘 일이고 얘는 x 이렇게 되죠. 돼? 그래서 지금 뭐야? 결국 일 더하기 x가 얼마냐 이거야. 그러면 얘는 일 더하기 이제트잖아. 그러면 이제트는 얼마야 여기에서? 이제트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풀마 루트 삼 아이지. 그래서 얘 계산하니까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가 되지. 됐나요? 그래서 어디 갔냐? 어, A 값은 A가 얼마? 이분의 일이고 B는 얼마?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갖다 대입해. 그래서 답 사 번 나온다.
선생님, x 육 제곱 플러스 x 칠 제곱이 왜 일 플러스 x예요?
x 삼 승이 일이잖아. 그럼 육 승 일. 그럼 x. 네? 야, 오십일 번 풀었으니까 오십이 번은 너희들이 해. 근데 오십이 번만 알려줄게. 잘 봐. 야, 오십이 번은 방금 한 거랑 똑같아. 근데 오십이 번은 뭐가 틀리냐면, 잘 봐. 얘가 아니고 어떻게 생겼어? 얘가 지금 Z가 오십이 번 문제는 사분의 일 빼기 루트 삼 아이야. 그러면 얘는 또 이제트가 얼마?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지. 근데 이거 어디에서 본 거야? x 삼 승 더하기 일은 영에서 본 거야 원래. 그래서 얘를 x라고 한다면 얘는 뭐야? x 삼 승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일은 뭐가 돼? 영. 얘를 이용해서 푸는 게 오십이 번 문제야. 됐습니까? 이건 너희들 풀어. 다음에 오십구 번 간다. 네? 오십구 번. 네. 그리고 오십구 번도 바로 끝나지. 잘 봐. 야, 오십구 번. 야, Z가 잘 봐. A 플러스 비아이야. 그래야 A는 양수, B도 양수. 근데 문제에서 뭐야? Z제곱 플러스 Z바가 영. 어? 이거 어디에서 봤어? 아까 오십 번에서 해준 거 있었지? 오십 번에서 적어줄 때 뭐 엑스 삼 승이 그러니까 얘는 뭐야? 어디 거야? 얘는 어디에서 나온 거야? 엑스 삼승은 일에서 나온 거야. 그래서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제곱, 아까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에서 나왔을 때 아까 이거 있잖아. 제트 삼승이 일이면 제트제곱 플러스 z 플러스 일은 영이고 두 근의 합은 얼마? 마이너스 일, 두 근의 곱은 일. 그러면서 제트제곱 아니구나. 영이구나. 예, 미안해. 잘 봐. 이것 좀 지울게. 봐봐. 하나, 잘 봐. 야, 여기에서 보는 거는 z제곱이 z바 이렇게 외워. 네? 이거 공식 정리해 준 거 있었지, 이거? 근데 얘는 어디에서 본 거냐면 엑스 삼승은 마이너스 일에서 본 거야. 그래서 얘를 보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이고 그러면서 두 근의 합 z 플러스 z바는 일이고 zz는 일이면서 z제곱 플러스 z바는 영. 여기에서 나온 거야. 다시 말해 이 z는 이거의 두 근, x는 뭐야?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에서 나온 거야. 그렇기 때문에 a는 양수, b는 양수니까 이게 뭐야? z가 돼야 되니까 a는 얼마? 이분의 일, b는 얼마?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에이비 값 찾는 거야. 근데 문제는 이거일 때 지금 이 에이비 값 구하는 게 아니잖아. 제트엔승이 백 이하일 때 실수 정수가 된다. 정수가 되는 건 삼의 배수일 때만 정수가 나와. 그러면 삼의 배수는 백 개까지 몇 개 있어? 서른세 개 존재하지. 그래서 답 삼십삼이야. 다음 육십 번 갈게. 야, 육십 번은 잘 봐. 육십 번은 먼저 아까, 아까 육십 번은 오십팔 번을 풀 줄 알았으면 풀어야 돼. 오케이? 뭐냐면 이거, 야, 이거 정리해야 돼. 알파가 이분의 루트 삼 플러스 i면 이거야. 그리고 베타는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i. 야, 이거는 방금 했던 오십 번 아니면 오십일 번, 오십이 번 이런 형태야. 그러면 얘를 보면, 얘를 보면 베타 삼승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 다시 말해 베타 육승은 얼마 돼야 돼? 일. 베타 구승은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됐습니까? 근데 여기에선 지금 문제는 뭐야? 알파 m승, 베타 n승이 i가 되는 mn은 십 이하의 자연수, 십 이하의 자연수야. 그러면 베타 삼승 마이너스 이고 베타 육승 일이고 베타 구승 마이너스 일이야. 근데 오십팔 번을 풀었다면 너희들은 이거 알파 삼승이 뭐가 나와? i가 나오는 걸 찾았어야 돼. 그리고 알파 육승은 마이너스 일이야. 알파 구승은 마이너스. 다시 말하면 이거는 이론 정리 해놓는 게 편할 거야. 오케이? 이건 이론 정리해. 왜요? 그러면 곱했을 때 i가 나오는 거는, 곱했을 때 나오는 건 이렇게 곱하면 i가 나오지. 아, m은 삼이고 n은 육일 때 가능하다고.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뭐야? 두 번째? 두 번째는 마이너스 i가 나오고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데, 선생님 마이너스 구가 나와도 되잖아요. 근데 mn은, mn은 서로 다른 자연수니까 구, 구 나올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때 m은 구고 n은 삼이 나오면 돼. 그때 문제는 이거야. m 플러스 이엔의 최대값. 자, 최대값 얘 육 집어넣고 삼 집어넣으면 얘 십오 나와. 얘도 m 플러스 이엔 하잖아? 삼 집어넣으면 구 나오면 얘도 십오. 아, 최대값은 십오가 나와. 됐나요? 그래서 여기에서 말하는 최대값 a는 십오야. 결국 a는 십오야. 근데 이제 그때 최대가 될 때 m의 값을 구하라. 그러면 m의 값은 삼하고 육이 될 수 있고 구하고 삼이 될 수 있어. 둘 다 된다 지금. 됐나요? 그래서 얘는 답이 두 개 나와. a는 십오인데 삼, 육이 나올 수도 있고 이게 비씨가 될 수 있고 얘가 비씨가 될 수 있으니까 답은 틀려. 그러니까 답지에서는 십오랑 삼이랑 육을 더한 이십사가 답이라고 하는데 얘도 된다고. 구하고 십사니까 이십칠도 돼. 그래서 답은 이십사하고 이십칠로 답을 내야 돼. 됐나요?